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BMW 520D G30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액정이 파손이 되어 있죠. 그 전원을 넣어도 화면이 안 나오는 상태예요. 자, 파손된 순정 모니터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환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MW 모니터 파손으로 안드로이드 올인원 교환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모니터가 상당히 크죠? 자, 조그 다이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가능하고요. 뭐 넷플릭스랑 여러 가지가 있는데 로그인 하시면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로그인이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사운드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순정화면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USB AUX에다 놓으면 안드로이드 소리는 차에서 나오겠죠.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된 BMW G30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자, 후방 카메라는 기존의 순정 후방 카메라 그대로 연동이 됩니다. 모니터가 파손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